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할인 정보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세일 정보가 있는데 일단 마더데님, 그 다음에 뉴발란스, 그 다음에 명품 편집샵으로 잘 알려져 있는 마이테레사, 스타일밥 세일하는 제품 추가 이십 퍼센트, 스타일밥 같은 경우에는 전 상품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거의 막바지 세일이니까 어, 아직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 빨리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골든구스, 아페쎄, 하프문백 등등 여러가지 세일 제품 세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맥스 구십칠 등등 여러가지 가전제품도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처음 시작할 사이트는 마더데님입니다. 마더데님 같은 경우에 정말 요즘에 많이 구입하고 계시는 그런 어, 청바지 브랜드입니다. 마더데님 공홈에서 현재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보실 수 있는데 화면이 정말 크게 나오죠. 지금 보시면 여러가지 세일 제품 세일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거-, 가장 핫한, 어, 청바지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어, 이쁜 청바지 찾고 계셨던 분들, 청바지 사려고 하셨던 분들은, 어, 마더데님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일하는 제품 정말 여러 개고, 어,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마더데님 공홈이기 때문에 배대지 이용하셔서 보내셔야 됩니다. 직접 배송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어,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이 넘어가면은 관부가세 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근데 대부분의 제품들이 보시면은 이백 불이 넘지 않는 제품들이 많으니까 관부가세 내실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미국 내 배송 비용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 상품 보실 수 있으니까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설명해드리는 모든 제품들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만 클릭하시면 그쪽에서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그쪽 클릭하시면 제가 보는 페이지와 동일한 페이지로 이동을 하십니다. 마더데님 사이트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어, 조신의 뉴발란스, 뉴발란스 공홈의 아울렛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이, 어, 정말 저렴합니다. 대략, 어, 최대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까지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 정도 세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신발 가격을 보시면은 뭐 삼십 불대가 대부분이고 십구 불짜리 제품도 있네요. 정말 저렴한 제품들 많고 페이지도 많습니다. 사백사십 개나 되는 제품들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배대지를 이용하셔서 보내셔야 되는데, 어, 모든 제품 미국 내 배송 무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가죽도 신발 한 번에 구입하셔도 이백 불이 절대 넘지 않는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정말 저렴하게 이곳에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이트는 스타일밥, 스타일밥 며칠 전에도 올려드렸는데, 어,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고 계세요. 스타일밥, 스타일밥 생각하시면 골든구스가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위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이십 퍼센트 추가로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어, 스타일밥 같은 경우에는 왼쪽 맨 윗부분에서, 어, 설정을 한국, 여-, 이쪽 부분은 한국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어, 보이시는 금액이 한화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포함이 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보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이 됩니다. 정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고 골든구스 뭐 이 정도 금액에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습니다. 뭐 삼십만 원대 아니면 이십만 원대에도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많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하시면 되고, 어, 스타일도 정말 여러 가지 스타일이 현재 있습니다. 들어가서 골든구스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기회가 자주 나오는 그런 기회는 아닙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아까 보여드렸던 할인 코드로 스타일밥 다른 제품들도 뭐 버버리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제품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타일밥 이십 퍼센트 세일, 어, 곧 종료합니다. 그다음에 마이테레사, 마이테레사도 세일하는 제품 이십 퍼센트, 어, 세일하고 있습니다. 할인 코드는 따로 없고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이 됩니다. 아, 마찬가지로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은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링크들, 어, 보실 수 있는데 마이테레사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할인이 끝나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서둘러 구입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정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어, 제가 관심 있는 제품들을 몇 가지 모아봤습니다. 일단 여기는 세일 페이지, 세일하는 제품 전부 다 모여져 있는 페이지이고, 추천드리는 상품 같은 경우는, 어, 아페쎄 하프문백, 아페쎄 하프문백, 어, 현재 삼백구 유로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삼백구 유로면은 대략 한 삼십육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세일이 되면은 삼십일만 원대로 떨어지고, 에프티에이가 찍혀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 관부가세가 아니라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략 총 비용 금액이 삼십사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시게 됩니다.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Add to shopping bag 누르시면은 장바구니에 담기게 되고, View shopping bag 누르면 장바구니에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검정색은, 어, 아쉽게도 할인이 되지 않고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원래 삼백구 유로인데 할인코드 넣지 않아도 자동으로 육십일 유로가 할인되면서 이백사십칠 유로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어, 십 퍼센트 부가세만 납부하시면 되니까 대략 삼십만 원 중반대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십만 원 중반대에 구입할 수가 있어요. 계속 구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발렌시아가 트리플S 스니커즈, 인기가 아주 많은 스니커즈 중에 하나죠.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링크는 아래쪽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렌티노, 발렌티노 스니커즈도 지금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마이테레사 들어가서 아까 세일 페이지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지금 이 세일 페이지에서 보셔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십 퍼센트 off at checkout이라고 써있는 제품들은 모두 다 장바구니에 담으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 제품들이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가방, 끌로에 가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품들이 모여 있습니다. 세일이 오늘 종료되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스트베이입니다. 이스트베이는, 어, 운동화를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인데 현재 이스트베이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제품들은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위쪽에서 찾아볼 수도 있고, 어, 이전에 올려드렸던 것보다 가격이 내려간 제품들이 많습니다. 이미 세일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세일된 가격에서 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 거라서, 어, 괜찮은 가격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삼십 불짜리, 백삼십 불에 판매하는 제품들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아래쪽 링크 보시면 제가 에어맥스 구십칠만 모아놓은, 모아, 모아져 있는, 어, 사이트 링크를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면 저와 동일한 페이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이미 하나를 담아놨는데, 어, 백오십 불, 원래 백칠십 불짜리 제품인데 백오십 불 현재 세일 판매를 하고 있고, 할인코드 아까 말씀드렸던 엘케이에스 일구삼이알 입력을 하시면은 십 퍼센트 십오 불 할인돼서 백삼십오 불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구입 방법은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확인하시면 이스트베이 구입하시는 방법 보시고, 어, 쉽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방법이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스트베이 같은 경우에는 직접 배송되지 않고 배대지 이용하셔서 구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어맥스 구십칠 기다리셨던 분들 이쪽 이스트베이 사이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쪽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가비, Garbage Disposal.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찾고 계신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올려드리게 됐는데, 어, 이렇게 싱크대 밑에, 밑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면 자동으로 갈려버리는, 어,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은 대략 오십만 원 정도, 설치비까지 해서 오십만 원 정도, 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정말 가격이 비싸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가격이 정말 비싼데 지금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가격이 백십이 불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배대지 이용해서 받으셔야 되는데 받으셔서 뭐 변압기라든지 설치비, 어, 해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 이십만 원을, 어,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설치하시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직, 직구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그런 제품입니다. 대략, 어, 사 인용 가족, 사 인 가족 기준으로 구입하시면 정말 딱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어, 소니 무선 헤드폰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그런 제품입니다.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엠 쓰리 제품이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실버 두 가지 색상 있고 새 제품은 아니고 리퍼, 리퍼된 제품입니다. 리퍼된 제품인데 원래 가격 삼백오십 불인데 삼십사 퍼센트 세일해서 이백삼십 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어, 배대지 이용하셔서 구입하셔야 되고 직배송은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이백 불이 넘어가기 때문에 관부가세 십팔 퍼센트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관부가세 생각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어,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헤드폰 중에 하나죠. 이 제품 구입하실 분들은 아래쪽 링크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직구로 구입하시는 다이슨 브이식스, 브이식스 제품입니다. 다이슨 브이식스 제품이고, 어, fluffy head, fluffy head 제품입니다. 하드 플로어 청소할 때 유리한 뭐 마룻바닥이라든지 타일바닥이라든지 등등에 유리한 그런 fluffy head 제품이고, 뭐 이런 모터, 미니 모터 헤드라든지 충전 유닛 등등은 당연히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포함이 되어 있고, fluffy head는 이제 이 앞에 헤드를 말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 가격이 워낙 저렴합니다. 백오십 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새 제품이고 리퍼 제품 아닙니다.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 백오십 불에 판매하고 있고, 믿을 수 있는 셀러 다이슨에서 직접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믿을 수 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 현재 육천 대가 팔려 나간 제품으로 인기가 아주 많은 제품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브이텐이라든지 브이일레븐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고, 어, 여러 신상품들이 있는데 브이식스만 구입하셔도 충분하게 청소를 하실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비싼 제품 구입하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뭐 청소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더 강력해진 힘이 있다지만, 어, 이 제품도 충분히 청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동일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어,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하죠. 백오십 불에서 어, 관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가격에 구입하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배대지 비용은 대략 삼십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백팔십 불 정도에 구입하시게 되는데, 백팔십 불이면 대략 이십만 원 정도에 구입하시게 되는 거죠. 이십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다시피 최저가도 이십만 원짜리 제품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뭐 구매 대행을 해주시는 분들이나 이러신 분들도 이 가격에는 구입하기가 아주 어려운 백오십 불에 구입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다이슨 제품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 제품 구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 제품 말고 앱솔루트 제품 기다리셨던 분들은 앱솔루트 제품도 현재 백구십구 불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앱솔루트는, 어, 모터나 이런 것들은 동일하고 헤드가 두 개인 그런 제품입니다. 헤드가 두 개인 제품. 헤드가 보시면 어, 이건 모터헤드고 이건 fluffy 헤드, 아까 동일한 거죠. 헤드 두 개 들어가 있는 제품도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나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제품 있으셔도 마찬가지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찾아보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